Where did you find this kid?
Top of his class at Wharton. First round draft pick on Wall Street.
It's uncertain to me how high these conspiracies go.
You've made it impossible for a company with revenue exceeding 7 billion to do business with us.
You must know all kinds of things back there behind the curtain.
Martin?
We have a serious problem here. I'm pretty sure the Russian mafia is laundering money through the Omni branch here.
스탑 일론이라는 가상화폐 들어보셨습니까? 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를 테슬라 CEO 자리에서 해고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가상화폐입니다. 머스크가 요즘 가상화폐 시장을 시세 조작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스톱일론의 가치가 높아지면 그걸 팔아서 테슬라 주식을 매집해서 이사회를 장악하고 머스크를 해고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스탑일론 가상화폐 첫날 가격이 무려 500%나 급등했죠. 가상화폐 시장에서 머스크가 얼마나 미움받고 있는지, 공공의 적이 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SNL에서 머스크는 유명한 가상화폐죠. 도지코인이 사기다라고 농담했는데 그 농담 한마디 때문에 도지코인 가격이 38%나 폭락했습니다. 오늘 문화로 읽는 경제에선 비트코인, 그리고 가상화폐, 그리고 문제적 인물 일론 머스크를 다루겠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한 영화는 제목도 요즘 시의성을 반영한 영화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아주 노골적인 제목 비트코인이라는 영화입니다. 주인공 이름은 마틴입니다. 뉴욕 월가에서 대형 금융사에서 일하는 연봉 많이 받는 빵빵한 금융맨인데요. 그 안에서도 특히나 불법적인 자금의 세탁과 추적을 관리하는 자금 추적 전문가로 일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일하고 있는 회장님의 불법적인 자금까지 추적하고 그 자금 세탁 과정을 들춰내게 됐고요. 이렇게 역린을 건드린 덕분에 좌천되게 되죠. 이렇게 좌천돼서 내려간 곳이 하필이면 이 마틴이 나고 자란 시골 고향입니다. 농사로 먹고 사는 깡촌 마을인데요. 실제로 마틴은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서 발버둥을 쳐서 공부를 열심히 했고 결국 뉴욕 월가의 은행맨이 된 걸로 영화에서 묘사하죠. 어릴 적 친구를 슈퍼마켓에서 만나게 되는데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슈퍼마켓을 경영하는 거에만 집중하는 동네 친구인 줄 알았더니 가상화폐 채굴과 거래를 부업으로 하는 crypto 마니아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슈퍼마켓 한쪽에 가상화폐 채굴 공장을 차려놓고 열심히 채굴도 하고 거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인공 마틴은 약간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자신의 고향 마을인 깡촌 마을 한가운데 아주 아주 화려한 갤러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자금 추적 전문가답게 불법적인 자금 세탁과 관련이 있을 거라고 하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마틴은 가상화폐와 관련한 수상한 자금 흐름을 추적하게 되고요. 러시아 마피아까지 연루된 복잡한 금융 스캔들의 게이트 앞에 서게 됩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마틴을 포함한 모두가 cryptocurrency, 그러니까 가상화폐를 Future of Money라고 하는 걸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문제는 중앙이 없는 가상화폐 특유의 블록체인 기술의 특징에 있습니다. 자, 가상화폐 원조인 비트코인부터가 중앙은행의 통제에서 벗어나고 자유로운 탈중앙화된 화폐 체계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죠. 자, 민주주의적 금융 시스템을 구현하겠다는 혁신처럼 보입니다만 실제로는 탈중앙화 자체가 그 중심을 차지하려고 하는 대안적인 권력 구조의 쟁탈전을 유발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이 영화 비트코인에선 러시아 법 마피아 또는 월가의 부패한 금융인들, 미술품을 통해서 돈 세탁 구조 이런 걸로 구현되는 겁니다. 결국 중앙이 없다는 건 자유가 아니라 새로운 독재 또는 부패한 권력을 유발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현실로 돌아와 볼까요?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현재 가상화폐 시장의 풍경이야말로 영화 비트코인에서 묘사한 것처럼 탈중앙화가 불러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을 그대로 현실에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5월 12일이었죠. 테슬라 일론 머스크 창업자가 트윗 하나를 올렸습니다. 테슬라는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차량 판매를 중단하겠다라고 선언했죠. 자, 그야말로 폭탄 선언이었는데요. 자, 지난 3월 24일에 머스크가 트윗을 하나 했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테슬라를 살 수 있다. 테슬라의 보급형 모델 3 가격이요, 5천만 원 안팎입니다. 3월 말 기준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은 딱 5천만 원대 전후거든요. 비트코인 한 코인은 한 입으로 테슬라 자동차 한 대를 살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심지어 머스크의 트윗 이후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7천만 원대까지 아주 빠르게 상승합니다. 이게 바로 머스크발 암호화폐 랠리의 서막이었죠. 지금 5월 중순 후반에 갔을 때 3천만 원대까지 내려왔거든요. 반토막 이상이 났죠. 코인 시장의 과열은 분명 머스크가 촉발한 게 맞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암호화폐의 큰 약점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내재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법정화폐, 우리가 쓰는 원화 볼까요? 교환가치, 내재 가치가 있습니다. 자, 5만 원권 신사임당 하나 내면 슈퍼마켓에 가서 어떤 물건이든 살 수 있고 거스름돈까지 주죠. 근데 반면에 암호화폐는 코인이라고 돈이라고 이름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만 시장에서 웬만해선 재화로 잘 바꿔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냈다고 해서 이게 업비트 같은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5천만 원, 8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고 아무리 주장을 해도 슈퍼마켓 주인이 받지 않겠다고 얘기하면 이마트든 롯데마트에 가서 어떤 물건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머스크가 비트코인과 테슬라 한 대를 등가 교환해 주겠다고 선언한 거죠. 테슬라가 비트코인 가격에 말하자면 신용을 부여한 겁니다. 비트코인을 믿고 거래할 수 있다. 왜?
테슬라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갑자기 머스크가 비트코인과 테슬라를 바꿔줄 수 없다고 선언하는 겁니다. 당연히 어마어마한 충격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거죠. 내재 가치가 있다가 없어진 거고 신용이 있다가 사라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머스크는 왜 이러는 걸까요? 표면적인 이유가 있겠고 실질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단 표면적인 이유는 환경보호입니다. 자, 원래부터가 비트코인은요, 채굴과 거래에서 에너지 비용이 많이 드는 가상화폐로 유명합니다. 비트코인을 채굴하려면 단순하지만 반복적인 수학 알고리즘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요. 문제는 비트코인 채굴에 필요한 어마어마한 컴퓨팅 파워에 있습니다. 수학 알고리즘을 풀기 위해선 수없이 많은 컴퓨터가 필요하고요. 그 컴퓨터를 돌리기 위해선 무지막지한 전력 수요가 유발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전 세계 비트코인 채굴의 80%가 중국에서 일어납니다. 아시다시피 중국은 에너지에서 석탄 화력 발전의 비중이 매우 큰 국가죠. 특히 중국의 비트코인 채굴의 에너지 중에서 40%가 석탄 화력 발전에서 얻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흘러들어오는 중국발 미세먼지의 원인 중 하나가 알고 봤더니 가상화폐 채굴 탓이라는 얘기입니다. 머스크의 테슬라는요, 탄소 배출 제로인 전기차 메이커로 유명하죠. 친환경 브랜드의 대명사인 테슬라가 환경 오염의 주범인 비트코인을 받고 대신에 전기차를 내준다. 이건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머스크의 트윗 행보, 사실 트럼프 대통령 이후에 가장 종잡을 수 없다고 알려져 있지만 디테일을 열어보면 비트코인을 죽이고 도지코인을 살리는 건 환경 오염을 막겠다는 논리로는 매우 논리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런데 머스크는 이런 환경오염이란 명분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죽이고 이른바 비트코인을 대신할 수 있는 대체 코인, 이런 걸 알트코인이라고 하는데요. 알트코인을 띄우면서 본인의 어떤 근본적인 목적을 이루려고 합니다. 바로 탈중앙화된 가상화폐 시장의 헤게모니를 잡으려고 하는 거죠. 그걸 위해서 본인의 스타성과 영향력과 자산까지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마치 영화 비트코인 안에서 비트코인 시장을 장악하고 돈을 벌려고 하는 러시아 마피아와 목적은 다르지 않다는 거죠. 단지 방법만 다를 뿐입니다. 머스크의 테슬라 그리고 머스크가 창업한 스페이스X 모두 전기차 시장과 우주항공 분야에서 독점 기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시장이라고 해서 머스크의 목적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춘추 전국 시대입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격렬하게 각축전을 벌이고 있죠. 시장을 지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장주인 비트코인부터 무너뜨려야 합니다. 그래서 시장의 헤게모니를 약화시켜야 하는 거죠. 머스크는 바로 이것을 혁신하려고 합니다. 머스크한테 혁신은요, 언제나 비용 절감입니다.
거래 비용을 절감시키는 것이야말로 화폐 제도 개혁의 혁신인 거죠. 혁신을 이루는 자가 독점 기업을 만들고 시장을 지배할 수 있다는 걸 머스크는 누구보다 알고 있습니다. 문제의 5월 12일 트윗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때 비트코인으로 테슬라를 못 산다고 트윗을 해서 문제가 됐죠. 하지만 다른 이야기도 했습니다. 가상화폐는 good idea다. 하지만 환경에는 아주 큰 비용을 초래한다. 우리는 비트코인의 1% 이하 에너지로도 채굴과 거래가 가능한 가상화폐를 찾고 있다. 이런 화폐들이 바로 퀀텀, 네오, 이더리움 2.0, 에이다, 리플 같은 것들인데요. 다 여러 가지 특징들은 다릅니다만 극히 비용이 낮고 전력 소모량이 낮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머스크의 목적은 뚜렷합니다. 가상화폐 시장의 지배자가 되겠다라는 거죠. 말하자면 머스크 스스로가 새로운 중앙은행의 역할을 하겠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영화 얘기로 돌아와 볼까요? 영화 비트코인에서 보면 머스크는 월가 금융회사와 러시아 마피아의 카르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돈과 힘을 이용해서 부를 챙기려고 하죠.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머스크의 목적은 단순한 시세 차익이 아니라 시장의 독점에 있다는 것이고요. 방법 역시도 훨씬 더 화려하고 또 교묘하다고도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머스크를 막겠다고 나선 스톱 일론이라고 하는 코인이 황당한 얘기 같지만 또 말이 되는 것이기도 한 겁니다. 말하자면 머스크의 이런 거대한 야심을 막을 또 다른 시장의 세력이 필요한 것도 사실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결국 영화 비트코인에서는 주인공의 노력으로 가상화폐 카르텔 세력이 일망타진됩니다. 네, 이때 FBI가 등장하는데요. 그러니까 탈중앙화된 가상화폐 시장 안에 중앙정부가 개입해서 부패한 가상화폐 세력을 일망타진한다는 얘기입니다. 과연 현실에서도 이것이 가능할까요?
I need to talk to the owner.
You're acting like you want to find something wrong with
You're acting like I'm going to.
No phone number, no email, just 10 million in cryptocurrencies.
오늘은 문화로 읽는 경제로 영화 비트코인으로 비트코인과 머스크 리스크 사태를 한번 읽어봤습니다.